빛을 따라서. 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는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대기 성경 읽기란 큰 제목을 가지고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열심, 열정이란 단어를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뜨거워집니다. 왜냐하면 열심 혹은 열정은 상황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향해 최선을 다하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열정이란 한자어로 뜨거운 정신이란 뜻입니다. 어떤 일에 대한 불같은 헌신과 마음을 말합니다. 열정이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의 소원으로서 우리로 하여금 특정한 사역에 헌신하고 기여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열정은 때론 부담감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열정은 어떤 대상에 대한 무한한 관심이요, 사랑이요, 열심은 그것을 위해 다름질하게 합니다. 모든 기막힌 상품들은 모두 다 열정의 산물입니다. 우리 자신도 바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열정으로 만들어진 최고의 작품, 걸작품 중에 걸작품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열심 없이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열심을 가진 사람만이 성공의 문에 이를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분석해 보면 다양한 성공 요인들을 찾을 수 있는데 반드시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심입니다. 열심 없는 성공은 있을 수 없습니다. 열정 혹은 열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미쳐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열심이나 열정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구십 절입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방금 읽은 본문에서 하나님은 불꽃 가운데에서 모세를 불러 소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않는 열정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열심이 그 일을 이룹니다. 오늘날 갑자기 우리 마음을 건드리는 것, 움직이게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우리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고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말씀이나 사건, 장면, 그리고 어떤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하나의 불꽃처럼 타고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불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불꽃 가운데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겐 누구에게나 타고 사라지지 않는 하나의 불꽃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은 불꽃 가운데서 삶의 방향과 목표, 즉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라고 말씀하시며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간의 모세의 삶은 그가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 즉 내가 광야에서 객이 되었다라는 뜻으로 지었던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광야를 헤매고 다니던 목적 없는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의 불이 붙으면서 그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꿈은 우리 마음 가운데 사라지지 않는 그 어떤 것에서 살아나고 열심은 그 꿈을 선명히 이루도록 만듭니다. 열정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주십니다. 열정은 우리가 어디에서 봉사할 것인가를 안내해 줍니다. 즉 나의 열정은 내가 어느 곳에서 봉사하는 게 가장 적합한지를 말해줍니다. 반면 은사는 내가 무엇을 가지고 봉사할 것인가를 말해줍니다. 또한 각 사람에게 있는 서로 다른 스타일은 내가 어떻게 봉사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우리에게는 각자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실수나 실패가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실수나 실패가 두려워서 아무데도 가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할 곳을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젊은이들의 확실한 트레이드마크인 열정이 사라져가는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마냥 퍼져 있고 무기력하고 끈기가 없고 쉽게 포기하고 어려운 일은 회피하고 쉽게 무엇을 얻으려고만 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열심 없이 게으르고 마냥 풀어져 있는 것은 불꽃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냉정하기 때문입니다. 냉정은 열정보다 더 무섭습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은 매사에 부지런합니다. 반면 열정이 없이 냉정한 사람은 게으릅니다. 잠언 말씀에는 게으른 자에게 주는 교훈이 많이 있습니다. 지식 없는 소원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게으른 자의 정욕은 그 사람을 죽인다고 말씀하십니다.
게으르면 머릿속에 악마가 깃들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열정으로 불타고 있다면 마귀는 너무 뜨거워 접근을 못할 것입니다. 세상에는 열정이 있는 사람과 열정이 없는 사람 두 유형이 있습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은 눈이 반짝반짝하고 빛납니다. 열의가 있고 책임감이 있습니다. 열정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이루고자 인내하고 열심을 내고 희생을 감수합니다. 그러한 열정은 결국 변화와 성장을 가져오고 마침내 좋은 열매를 거두게 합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거나 자신의 일에 짜증을 내거나 누군가와 다투지 않습니다. 반면 열정 없는 사람은 죽은 것과 같습니다. 느슨합니다. 주도적으로 일을 꾸려가지도 않고 책임감도 부족합니다. 쉽게 좌절하고 쉽게 슬럼프에 빠져 헤어나지 못합니다. 미래를 향하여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의욕이 없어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없으며 점점 쇠퇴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열정, 열심을 잃은 자로부터 파산이 시작됩니다. 성경은 꿈이 없는 민족은 망한다 라고 말합니다. 당장 오늘 먹을 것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꿈이 없기 때문에, 열정과 열심이 없기 때문에 망합니다. 꿈이 없으면 열정도 없습니다. 분명 꿈이 있는 사람은 자기가 받은 달란트의 백오십 퍼센트의 열정을 쏟고 배나 열심을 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삶의 우선순위를 결정해주고 열심을 쏟아내게 합니다. 이 꿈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입니다. 자다가도 나를 벌떡 일어나게 하는 어떤 불덩이입니다. 듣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그 어떤 것입니다. 그것은 사 년 동안 뼈를 깎는 훈련에 임하는 올림픽 출전 선수들의 가슴 속에 새겨진 금메달과 같은 것입니다. 온 세상과 민족을 복음으로 바꿔놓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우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은 자기의 깊으신 뜻을 위하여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일으켜 그 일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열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불을 붙이고 열정을 쏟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역번호 공이 삼일사일 오팔오삼 삼천백사십일 국에 오천팔백오십삼 번 서대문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